여기 AB에 2대1 내분하는 점을 먼저 찾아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먼저 X좌표부터 구해보도록 합시다. AB에 2대1 내분하는 점이니까 공식은 2 더하기 1, 2 더하기 1이고 그 다음에 여기 순서가 A, B잖아요. 그러면 뒤에 있는 B의 X좌표를 앞에다 써주시고 앞에 있는 A의 X좌표를 뒤에다 씁니다. 그러면은 3분의 네, 위아래 곱해주시면 6, 0 두 개 더해주시면은 6입니다. 그래서 X좌표는 이제 2라고 나왔고요. Y좌표도 구해봅시다. Y좌표도 똑같습니다. 2 더하기 1, 2 더하기 1 해주시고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인데 뒤에 있는 B의 Y좌표를 앞에다 씁니다. 마이너스 2. A의 앞에 있는 A의 좌표는 뒤에다 씁니다. 그러면 3분의 마4 1 두 개 합하면 마3. 그래서 마이너스 1입니다. 자, 따라서 2, 마이너스 1과 2, 마이너스 1과 여기 5, 2를 지나는 직선, 5, 2를 지나는 직선. 네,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y는 ax 더하기 b라고 놓으시고요. 그러면 요거부터 한번 대입해 볼까요? 요거부터 한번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1은 2a 더하기 b 이렇게 될 거고, 요거 대입하면 2는 5a 더하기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이제 가감법 해주시면 되고요. 뺍시다. 자, 이거에서 이거 빼면은 마3, 이거에서 이거 빼면은 마3a, 그래서 a는 1이고요. A에다가 1을 대입하면 얘가 2가 되면서 b는 마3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 나왔습니다. Y는 1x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1은 생략해 주시고요.